자, 선주가 생각하는 국민 배우는 누군가요?
국민 배우?
네. <laughs> 국민 가수, 국민 캠퍼는 누군가요?
<laughs> 국민 배우, 국민 가수. 국민 팬더는 케이수환이죠.
아, 국민 캠퍼는 여기 있습니다.
<laughs> 케이수환 선주죠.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자, 구-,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뭐 이렇게 국민 브랜드, 국민 가수, 국민 배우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죠? 그만큼 이렇게 대중적이고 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공감대를 이렇게 가질 수 있는 뭔가를 이제 칭할 때 이제 국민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하는데, 우리 캠핑을 하다 보면 이게 또 국민템이 있습니다. 국민템, 그죠?
음, 네.
어.
<laughs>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저희들이 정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자, 이거는 음, 음,
제가 이거 보니까 이게 카페 보다가 이렇게 어떤 분이 정리를 하셨더라고요. 여기 살려고 하는데 매진이 됐다던가 막 이렇게 엄청 인기 많은, 인기 많은 그런 제품들만 모아가지고 뭐 추천해 주세요 하면 요거 많이 추천해 주시는데 뭐 잘 살 수는 없고 뭐 그런 제품들로만 딱 정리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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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그래서 초보분들 잘 모르시니까 이렇게 제품 구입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소개 한번 시켜드려 보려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가 너무 공감이 갔잖아요.
음.
그치? 너무 공감이 가는 내용이고, 카페에 남겨주신 그 이제 내용들도 조금 참고해서, 또 저희들 생각들을 조금 추가하고 좀 버물러서 저희들이 이제, 어, 느낀 부분들도 얘기를 하면서 한번 여러분들께, 어, 공유를 하면 어떨까?
그치. <laughs> 네. 음. 네. 네.
이런 생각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네. 초보분들이 요거 보시면, 아, 이거 위주로 구입하면 되겠다 하실 거예요, 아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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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초보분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입문하신 지 한 일, 이 년 미만인 분들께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뭐 이렇게 개개인별로 여기 생각하는 게 조금 틀리니까 아니다 싶으면 다른 걸로 구입하시면 되니까요.
음, 음, 참고.
뭐 대체적으로 요런 쪽으로 많이들 추천하신다라는 그런 정도로만.
음, 음.
네.
그러니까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고 대중적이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찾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걸 이제 국민템으로 칭해서 저희들이 영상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예.
일단 제일 먼저 텐트를 많이 구입하시잖아요.
음, 텐트, 텐트.
네, 텐트 저도 예전에 이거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 견적 낼 때, 어, 했었잖아.
음, 캠핑 견적 저희가 예전에 초보자들을 위해서 가성비 캠핑 견적을 낸 게 있어요.
어. 여러분께 <laughs> 견적 내드리겠습니다.
예. 자, 견적 내드린 시간.
네.
어, 뭐 이렇게 한번 진행 한번 해볼까요?
네.
음.
보통 보면 저기 텐트가 제일 중요한데 텐트는
그때 선주가 추천했던 텐트인데요.
네.
일단 그 이제 가성비 캠핑 견적은요, 어, 제가 이 카드로 걸어놨으니까 이쪽을 눌러가지고, 어, 한번 또 확인하셔도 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일단 거실형 텐트.
예, 거실형 텐트.
네, 스노우라인 미라클 패밀리 요거 한 가족 단위 캠퍼들한테 좋은 것 같아요. 삼, 사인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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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작년에 엄청 많이 구입들 하셨더라고요.
예.
네.
저희가 그때 이제 캠핑 견적 내고 난 뒤에 그거 보고 구입했다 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어요.
음. 네. 네.
예.
그리고 카페에서도 그 거실형 텐트 추천 많이 요걸로 하시더라고요.
음.
보니까.
예.
그 이후로도 보니까.
예.
네.
그래서 국민템으로, 어, 이제 거실형 텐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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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돔텐트. 돔텐트 중에서는 저희가 써보진 않았는데 저희 그거 했잖아.
음.
퓨리님이 요거 쓰고 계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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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디님.
안에 이화지작.
음, 음,
이화지작에 여기 이거는 변형 가능한 베스티브를 따로 구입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그거 여가, 여러 가지 추가 물품들을 위해서 저기 거실형 텐트처럼 이용할 수도 있는데 요 일단 이화지작의 이너 텐트 이화지작.
음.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베스티벌을 씌워가지고 약간 거실형으로 변신시킬 수도 있고요. 가벼운 돔 텐트 형태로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러니까 좀 변신 가능한, 어, 텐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예.
돔 텐트는 이화지작이랑 엘돔 삼백이라고 요것도 도킹도 가능하고 비슷하게 요렇게 쓸 수 있는데 엘돔 이백육십은 많이들 이렇게 좀 남아있는데 삼백은 없다.
음. 음. 음.
구입하려고 해도 재고가 없어서 못 산다 이런 말 많이 봤거든요.
음.
네.
음.
왜 그거 늑대야 만들자님이 요거 엘돔 삼백으로 구입하셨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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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랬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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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준비하시면서 좀 많이 조사하셨던 분, 분들은요, 이 국민템에서 이 그 범주 안에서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네. 네. 네.
예. 국민템으로 이 구매를 하면 실패할 확률이 거의 적죠.
없죠. 네, 적죠.
예.
그런데 그게 자기 스타일이 안 맞아서 변경하시는 분들은 있어도 그 제품이 나빠서는 아니지 않을까 싶네요.
예. 음, 음. 음, 음. 예.
<laughs> 그 다음에 솔캠용으로 요거 저, 네, 케이수아님도 <laughs> 그거 탐냈었는데, 네, 벙커돔.
자. 아. 음, 음. 첫눈에 보고, 어.
네, 요거 엄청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아. 예, 요거 사실은 지금까지 얘기했던 모든 제품들이 저희가 캠핑을 다니면서 접하고 만나고 이런 것들이거든요.
<laughs> 어, 네.
그래서 이제 벙커돔 같은 경우에도 우리 낱낱 공개를 했었잖아.
어, 어, 어.
예, 벙커돔 기반으로 또 세팅이 되는 그런 구성들이 있어요. 피칭을 완료한 상태는 아닌 것 같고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완료한 상태인데 힐맨이네요.
네.
힐맨.
네.
이쁘네요. 이게 검정색에 또 빨간색 폴대, 그죠?
네.
예, 컬러감이 상당히 좋고 상당히 모던한 느낌입니다. 자, 안에 들어가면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제 구독자님 캠핑장에서 만나서 낱낱 공개했는데 그거 여기서 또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볼게요. 오. 네.
예.
그 다음에 타프.
음.
타프도 이제 더워지고 하면 햇빛 가리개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음.
타프는 홀리데이 삼백, 홀리데이 제품 많이 쓰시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초캠 피비 제품으로 리프 타프 이거 많이 쓰시던데 저희는 타프를 바꿔본 적이 없어가지고 정확한 그거는 모르는데 카페에서 제일 많이 봤던 그 명칭이에요, 이게.
음. 아. 음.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저희 타프는 만 원짜리입니다. 중고.
네.
예. <laughs>
<laughs> 그 다음에 등, 등유난로.
등유난로 중요하죠.
네.
예. 음.
등유난로는 저희가 쓰는 저기 파세코 캠프 이십오 에스. 네.
음.
요거 제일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 다음 버전 이십칠도 있는데 저는 추천, 뭐 추천해 주실래요?
음.
할 때 저희 거 많이 추천드렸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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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저희가 또 파세코 난로 요거 이제 리뷰하고 이런 것들 보시고 또 구매하신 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그럴게요. 네.
예.
<laughs>
그 잘못 샀어! 너네들 때문에 이런 얘기 하셨던 분들 한 분도 없었다는 거.
네.
예.
그리고 카페에서도 요거 추천해 달라 할 때 요거 많이 추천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팬히터. 요거 말고 저기 등유로 돌아가는 거 똑같은데 전기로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날, 등유가 조금 덜 먹는 그런 팬히터가 있거든요.
해리터. 음.
그거로는 신일 팬히터랑 파세코 오천.
음, 신일 팬히터.
네.
아, 예.
파세코 오천. 네.
아, 신일, 어, 신일도 많이 봤죠.
요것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이게 저희들도 이제 캠핑 나름대로 용품들을 막 계속 이제 바꿔가면서 쓰는 타입은 아니어도 캠핑 다니면서 많이들 접하게 되는, 어, 용품들입니다.
그쵸. 많이 접하게 되니까. 응.
신일 팬히터도 백호홍님 쓰시는 거고, 그죠?
응, 응.
예. 상당히 높아요. 지금 백호홍님이 키가 꽤 크신 분이거든요.
네.
제가 백구십사입니다.
어.
예, 그런데 손을 번쩍 들어도, 그죠?
<laughs> 네.
끝까지 이렇게 손이 닿진 않아요. 그죠?
예, 구매를 하는 스타일이죠.
이거는
음.
이거는 예, 워터저그라고
밥솥은 아니죠?
아,
아.
예, 저희가 이제 식구들이 이제 물을 좀 많이 먹다
워터저그.
오.
보니까 예, 보냉 기능이 있는 워터저그입니다.
아.
아, 보냉 기능이 있네요.
아유, 여기. <laughs> 아.
예.
그 다음에 베개.
음.
베개 저희 쓰는 거, 저기 스페레오 자충 베개.
음.
요거도 많이 쓰시고요. 그 다음에 그거 말고 이렇게 메모리 폼으로 된 저기 트레이더스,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에베레스트 포터블이라고 있어요.
음. 음. 음.
저도 사러 몇 번 갔었는데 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안 사고 있다가 저기 자충 베개를 사게 됐는데 아무튼 요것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네. 네, 참.
추천도 많이 주시고요.
예, 참고하십시오. 이거 잘 때, 이 편안하게 중요합니다.
네.
베개가 좀, 좀 허술하면요. 어, 안 그래도 밖에 나와서 자는 건데, 이렇게 베개가 불편하면 좀 그럴 수 있거든요.
그쵸. 네.
참고하십시오.
네.
예.
그 다음에 등유통.
음, 등유통.
등유통 추천하면 누구나 다 노스필 추천하시더라고요.
어. 음.
저희도 쓰고 있고요.
음.
그러고 보니까 저희도 국민템 꽤 쓰고 있네요.
아, 그렇죠.
<laughs> 네.
저희도 거의 국민템을 많이 쓰고 있죠. 예.
어.
자.
그 다음에 망치.
음, 망치.
네, 망치도 처음에는 저, 뭣도 모르고 이렇게 허술한 거 많이들 구입하시는데 요것도 비싸지 않아요. 저기 철물점에 가면 무진동 망치라고 요거 많이들 쓰시거든요.
음.
칠, 팔천 원 한다고 들었거든요.
음, 네.
네, 그리고 그다음에 요거는 저희가 제가 따로 코베아 스타일의 pounding hammer. 요거는 팩 뽑을 수 있게 우리가 쓰는 게 코베아 스타일의 pounding hammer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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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뒤에 뽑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또 꼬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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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무진동 망치랑 요거 두 개.
음, 네.
어, 많이들 추천 주세요. 음.
아까 노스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많이들 쓰는 게 국민템이니까.
음, 많이들 쓰, 어, 어, 다들, 어, 다들 쓰시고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네.
다들 개개인의 차가 있으니까요.
네.
네. 그다음에 워터저그.
워터저그, 이거 중요하잖아요.
어, 어, 우리 엄청 많이 <laughs> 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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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저기 더블유에스채님도 가지고 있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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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탠리, 스탠리 워터저그 엄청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아, 아, 그렇죠. 어. 거의 이제 국민, 부-, 이거는 국민템이기도 하지만 국민 브랜드지.
그치?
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그 다음에 미니 히터.
음.
저희 요것도, 요것도 있잖아요. 저희도. <laughs> 툴콘.
미니 또 톨, 툴콘, 툴콘 얘기하는 거구나.
어, 어, 툴콘.
아, 음, 음,
조그만 이거 여기 캠핑장에서 쓸 수 있는 게 이게 히터가 많지가 않아요. 전기로 돌아가는 게.
음,
근데 엄청 이렇게 그닥 따뜻하진 않은데 간절기에는 괜찮아요. 요 툴콘이랑 키티 쌍벽을 이루죠.
음, 음. 아, 쌍벽이야.
어.
아,
<laughs> 저도 두 중에 고민을 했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저기 솔캠 갈 때 저는 한 번씩 들고 가거든요.
네.
솔캠을 뭐 자주 다니는 건 아니지만, 솔캠 가서 딱 구동하면요, 솔캠 혼자 돔텐트 안에 있기로는 충분합니다.
네. 응, 응.
예, 괜찮아요. 예.
그 다음에 테이블.
음, 테이블.
테이블 중요하잖아요.
음,
테이블은 마렉스 천이백.
음.
요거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롤로 돼가지고, 예, 그때 천이백 사이즈가 제일 대중적으로 가족 캠핑에 최소 천이백은 필요하거든요.
아, 아, 아.
천이백 이렇게 길이를 말, 말하는 거고.
음. 음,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예전에 우리 어머니가 김밥 쌀 때 보면, 요즘에는 다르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나무 살 때처럼 이렇게 돼, 그걸로 쌀잖아요.
음. <laughs>
그런 거 같은, 그런 거 같은 테이블입니다.
어, 어, 어.
예.
네, 그 다음에 스노우라인 큐브.
음.
오빠 봤지? 저기 솔캠 오셨던 분 벙커돔 할 때 밖에 있던 거 초록색.
밖에.
어, 테이블.
아, 테이블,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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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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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스노우라인 큐브. 음.
음, 약간 이 플레이트 하는 거에 따라서 또, 어, 예, 그런, 음, 예.
어, 예. 네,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는, 어, 그것도 많이 추천 주세요. 네. 그 다음에 체어.
음,
체어는 제가 체어를 많이 구입하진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요즘에 경량 스타일로 많이 쓰시, 쓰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 헬리녹스 거, 어, 그거 많이 쓰세요.
음. 아. 이게 체어가 좀 약간 무거운 체어들도 많고 이러니까 조금 무게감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경량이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어, 선주가 추천하는 지금 국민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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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그거 말고 또 에그 체어라고 또 있어요.
음.
그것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매트.
매트.
어, 매트는 저희 에어박스.
매트 중요하죠. 어.
에어박스 뭐 한 방에 에어박스로 가라 어쩌라 뭐 이런 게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에어박스가 조금 딱딱한 장판 같은 스타일이라 가지고 별로 좋아하진 않았는데, 그거 말고 둘 중에 하나 또 이거 있잖아요.
음, 음,
스페로 드림.
아, 스페로, 어,
음, 어, 아주 요거는 폭신폭신하니 침대 같은 스타일인데, 가격대는 이렇게 가족들이 쓰기에 다 구입했을 경우에 이렇게 가격대는 두 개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떻게 생각하면 스페로가 조금 더 비쌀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두 개 구입해야 되니까. 음.
음, 그렇고요.
음. 그 다음에 그거 말고 자충 매트로 하신다 그러면 작년에 보투 자충 매트 엄청 많이 추천하시더라고요.
음. 아, 고투 자충 매트.
음, 음.
아,
그 고릴라 캠핑에 가면 또, 응, 응, 응.
고투가 제품 많더라고, 고릴라 캠핑.
고릴라 캠핑에 가면 많은데 그게 가성비 괜찮고 그 자, 고릴라 캠핑에서 구입했을 때 가격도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나 보더라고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방수포.
방수포.
어, 방수포는 누구나 다 이거 쓰시더라고.
어. 그치. 다 이거 아닌가?
<laughs> 어, 코스트코.
또 다른 게 뭐 있어?
근데 그거 말고 또 이렇게 따로 구입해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코스트코 방수포 쓰시더라고요.
어, 어, 또 있어? 어, 어, 어,
뭐, 그러고 보니까 우리 이것도 있네. <laughs> 그 다음에 운반상자.
어. 운반상자. 어, 어, 어.
운반상자, 어, 운반상자 보관할 때 쓰시거나 이렇게 테이블로도 가-, 활용 가능한 그런 거는 코스트코 폴딩 박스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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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거 많이 쓰더라고. 우리는 이제 비겐트 쓰고 있는데, 물론 이제 비겐트도 많이 쓰긴 하는데, 이제 그것도 많이 쓰더라고.
음. 네. 네. 네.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상판, 나무 상판 올려서 많이 테이블로도 쓰고 운반 상자로도 쓰고.
음, 음, 올려가지고. 음, 음, 운반 상자.
네. 네.
음, 많이 쓰지.
어, 네.
저기, 퓨리님도 그거 했잖아.
응, 응, 응. 그렇게 하잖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저기, 저기 처형도 그거더라. 어, 어, 저번 실내에 있는 거 내가 얼핏 본 것 같아.
아, 그래? 어. 아, 진짜?
음.
어. 그 다음에 버너.
버너.
버너. 아, 여기 코베아 구이바다 엄청 많이 쓰시잖아요.
음,
근데 구이바다 스타일이 코베아뿐만 아니라 요즘에 엄청 많아가지고 제드, 그 다음에 뭐 스노우라인에서도 나왔던 것 같고 여, 여기저기 엄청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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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구입하다가 히트를 치, 치다 보니까 다른 브랜드에서도 유사한 형태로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네.
저희도 구입하다 엄청나게, 엄청나게 오랫동안 썼고, 저희 이제 케이수환 영상을 보고 코베아에서, 코베아 구입하다 정말 많이 샀습니다.
음.
이게 왜 그렇게 저희들이 느끼냐면, 이제 구독자님들도 막 그렇게 샀다고 했었지만, 저희 주변에 저희 누나도 사고요.
어, 어.
그러니까 저희 미령 언니도 사고요.
어, 어, 그렇지.
저희 주변에서부터 그렇게 사버렸다라는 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샀을까, 요렇게 또 추측을 해봅니다.
<laughs> 어.
그래서 샀다는 얘기도 많이 주셨고요.
음.
어쨌든 요즘엔 저희가 이제, 어, 가스통의 그리들, 어, 이제 구조로 조금 이제 기변을 좀 하다 보니까 약간은 이제 구입하다가 조금은 이제 좀 약간 밀려나는 감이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요거는 이제 시기에 따라서 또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야, 밀리긴 했지. 응.
지금 이제 겨울 시즌에는 그리들 가지고 잘 썼죠.
응.
예, 어쨌든 구입하다.
네.
음,
그리고 랜턴.
음, 랜턴.
랜턴은 저희도 크레모아 거를 쓰고 있기는 한데 여기 작년에 나온 게 쓰리 페이스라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크레모아 아니 그렇게 말고 각이 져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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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면이 이렇게 불빛이 나와가지고 그게 예, 딱 걸어 놓으면 요 밑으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도 요쪽으로도 이렇게 각이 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열, 열리는 거? 아, 그건 아니야? 음. 어, 아, 그 특이하네. 어, 어, 아, 그렇구나.
이렇게. 어, 그것도 많이 추천 주시더라고요. 네, 저희는 예전 버전이라서 여기 밑에 한 면만 불이 들어오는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음, 음,
그 다음에 또 서큘, 뭐 서큘이라기보다 팬이라고 해야 되나?
음, 서큘. 음, 음, 에스펜, 에스펜, 에스펜.
에스펜, 에스펜, 예, 예. <laughs> 에스펜 정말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음, 음,
서큘은 가격대를 그러니까 살려 구입하려고 그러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에스펜은 얼마 안 하거든요. 이만 원 내외로 살 수 있으니까 이거 겨울에 난로 돌릴 때 꼭 서큘 필요하니까 에스펜 많이 구입하셨어요.
음. 네, 저희도 에스펜 쓰고 있고요.
음, 저희도 쓰고. 네, 네.
예, 에스펜 두 개째 사용 중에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어.
지금은 하얀색 이쁜 거 나옵니다.
네.
네.
<laughs> 그리고 뭐 또 마지막이라고 해야 되나?
음.
어, 요거 차, 차로, 그러니까 캠핑용 차로 많이 <laughs> 구입하시던데, 어,
아. 어, 캠핑 전용 차량, 캠핑카까지는 아니지만 캠핑에, 오토 캠핑에 적합한 차입니다.
어, 이게 적합한. <laughs>
이 저희들 이제 저기 우영캠 할 때 구독자님들도 뭐 타고 타더만 국민카에 국민카, 국, 캠핑 전용 국민카예요.
많이, 어, 그러니까. 네, 카니발.
바로, 아, 카니발.
<laughs>
카니발, 어, 이제 짐 싣기도 상당히 좋고요.
네. 네.
적재함도 아주 넓어요. 그리고 이 캠핑에, 오토 캠핑에 최적화된 차가 아닐까, 요런 생각도 듭니다.
그쵸. 네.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카라, 카니발.
음. 음.
예전에는 뭐? 예전에는 트라제. 저는 이제 트라제 계속 끌고 다니고 있죠. 저는 이제 트라, 트라제로 계속 유지하는데 지금은 이제 카니발.
<laughs> 네. 네. 음.
아, 예. 자, 그렇습니다.
네.
예.
뭐 빠진 게 있으려나 잘 모르겠는데 제가 기억나는 한으로 정리해 봤거든요. 근데 아무튼 초보분들한테 이렇게 구입하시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네. 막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정보가 될 거라, 어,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이제 국민템, 캠핑용품 국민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까지 저희는 국민 캠퍼, 국민 가족 캠퍼 케이수환.
선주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